안녕하세요. 국산차 수입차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동아자동차유리 박호윤입니다. 월요일 아침 일찍부터 문의주신 고객님이신데 네이버 검색하시다가 저희 동아자동차유리 블로그 보시고 연락 주셨다고 하시네요. 성심성의껏 상세하고 친절하게 안내드린 결과 바로 저희 동아자동차유리에 수리 의뢰해 주셨답니다. 고객님, 믿고 맡겨도 되는 동아자동차유리에 잘 선택해 주셨습니다. 혼을 담아 정성껏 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중에 날아온 돌에 맞아 생긴 흠집을 전면 유리 복원 작업을 진행했었는데 다시 크랙이 진행되어서 교환 작업을 하는 경우입니다. 고객님께서 유리는 정품으로 보험 처리로 작업하기를 원하셨답니다. 일단 동아자동차 유리를 믿고 맡겨주셨으니 사제품이라도 완벽하고 깔끔한 시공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썬팅 시공도 함께 하기를 원하셨는데 제가 추천드린 레이노 팬텀 S9 필름으로 결정해 주셨답니다. 썬팅의 명가 김해 언더동 매장으로 고객님을 모셔서 새 유리에 미리 썬팅 시공을 한 후에 교체 작업을 한꺼번에 진행해 드렸습니다. 동아자동차 유리를 믿고 맡겨주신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늘 최선을 다하여 혼을 담아 시공하는 동아자동차 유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